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아부거스 화이팅이야, 화이팅!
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육 초. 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육 초. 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사 초. 삼 점 삼 킬로미터. 지금부터 좀 안정이 됩니다. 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. 그늘이 없습니다. 땡볕에서 달립니다. 풀코스 주자들은 죽을 거야. 풀코스 화이팅! 언덕 올라갑니다. 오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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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내리막 내려갑니다. 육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. 힘내고
화이팅!
그늘 달립니다. 그늘이 너무 반갑습니다. 하, 칠 킬로미터 사 분 삼십칠 초. 하, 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일 초.
동시 화이팅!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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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네.
풀코스 화이팅!
화이팅!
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. 하, 하, 하.
물 마실 공간이 없습니다. 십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. 하프 반환점 백 미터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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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가자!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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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. 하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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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카푸치노 개봉하겠습니다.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. 하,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사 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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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, 물 없어. 힘내고. 화이팅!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사 초. 십오 킬로미터 전에 일회용 비씨에이 개봉하겠습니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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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, 하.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. 정적 십오 킬로미터. 언덕 올라갑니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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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내리막 내려갑니다. 하, 하, 하. 아, 시원하다. 잡아라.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. 하, 하. 아! 아! 앞에 네 명 잡아라. 하. 앞에 백 미터 잡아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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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십칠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.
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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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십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. 아, 카푸치노 마지막. 앞에 가까워졌습니다. 삼십 미터. 하이, 하이, 하이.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. 하이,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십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. 자, 힘내고. 하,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가자! 하이, 하이, 오백 미터, 오백 미터. 하, 하이, 빠른 이전 백 미터. 하,
자, 우리 형님, 아, 멋지세요. 네.
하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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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속 마라톤 고맙습니다. 화이팅!
하, 하.
자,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주자들 안전하게 들어오세요.
한 시간 삼십육 분.
안전하게. 네. 자, 마지막에 좀 뛰면서, 네, 그렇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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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요.
친구예요. 네, 화이팅!
아,
바라보면서 승리하시는 분들.
수고 많았습니다.